이 연구는 통증이 단순한 신체적 경험이 뇌의 정보 통합 과정에서 생겨나는 복합적인 경험임을, 통증을 심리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실제 통증 경감에 단순히 의학적 통증 연구에만 국한되지 명상이나 불교적 수행법에서 제시하는 고통 관리의 의미를 통증은 단순한 신체적 반응을 넘어서 생물학적, 심리학적 요인들이 결합된 복합적인 경험입니다. 기존 연구들은 통증의 강도가 외부 자극의 세기뿐만 아니라 자극에 대한 심리적 기대치에 의해 크게 좌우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최근의 연구에서는 피험자들에게 자극이 얼마나 아플지 예측하게 한 후 자극을 주었을 때 더 아플 것이라고 예상한 피험자들이 실제로 더 큰 통증을 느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통증 경험이 단순한 감각 이상의 심리적 요소를 포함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연구팀은 통증 정보가 뇌에서 어떻게 통합되는지에 대한 가설을 세웠습니다. 통증 정보가 통합되려면 자극과 예측 정보가 보존되어야 한다는 전제 아래 연구는 뇌를 피질계층별로 나누어 접근했습니다. 실험 결과 모든 피질계층에서 통증 자극과 예측 정보가 보존되었지만 통증의 통합은 높은 층위의 연합 영역에서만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각 피질계층의 하위 공간에서 나온 정보 패턴들이 통합되어 피험자들이 느끼는 통증의 강도와 일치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로써 통증 정보는 단순히 감각적인 차원이 아닌 뇌의 높은 층위에서 통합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는 통증이 단순한 신체적 경험이 아니라 뇌의 정보 통합 과정에서 생겨나는 복합적인 경험임을 보여줍니다. 통증을 심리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실제 통증 경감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결과입니다. 이는 단순히 의학적 통증 연구에만 국한되지 않고 명상이나 불교적 수행법에서 제시하는 고통 관리의 의미를 재조명할 필요성을 제공합니다. 심리적 상태가 통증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고통을 더 잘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연구 주제는 통증 경험의 생물학적, 심리학적 통합을 분석하고 이를 기반으로 통증 관리와 고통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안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큐니버시티 연구원 여러분, 통증과 뇌의 정보 통합 과정을 연구하고 그 결과를 논문으로 출간해 보시기 바랍니다.